3탄입니다. <laughs> 예, 윤 목사님, 지난주는 강도사님, 이제 오늘 제가 제 삶의 간증을 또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목회자 자녀로 모태신앙으로 태어난 저는 초, 중, 고 모든 학창 시절을 대구에서 보냈습니다. 아버지의 목회 생활로 인해 어릴 적부터 가정 형편이 넉넉하지는 못했지만 저희 가정의 분위기만큼은 부모님의 사랑과 헌신으로 인해 소소하게 행복했던 어린 시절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학창 시절에도 집에 가면 방 한켠에 아버지는 묵묵히 성경을 보시며 계셨고 어머니께서도 항상 어머니의 자리를 잘 지켜주셔서 집에 계신 것이 오히려 저의 청소년 시기를 안전하게 그리고 방황하지 않고 바르게 갈 수 있는 제 삶의 버팀목이 된 것 같습니다. 청년기에는 저의 약간의 소극적인 성격을 극복하기 위해 진학했던 사범대 체육교육학과로 입학해 이 부분이 많이 다듬어졌으나 생각이 많고 신중하다 보니 무엇인가를 진행하는 데 있어 추진력을 발휘한다든지 임기응변을 대처하는 면에 있어서는 다소 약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같은 교회에서 만난 아내와 연애 기간과 결혼 생활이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청년 이후 장년기 시절에 성격을 바꾸는데 많은 영향을 저는 받게 되었습니다. 아내는 관계를 잘하고 자존감이 높은 사람입니다. 여기에서 연애 기간의 아내와 지금의 아내는 같은 사람임을 지금 밝히고 지나가겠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 아내의 장점을 결혼 생활 동안 제가 많이 닮으려 하였고 지금은 무엇보다도 좋은 파트너십을 발휘하게 되어 지금은 돕는 배필로서 부부가 함께 한 교회에서 사역함으로써 성장하고 있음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사회에서는 각자 학교 현장에서 열정과 믿음으로 교사의 사명을 잘 감당하였고 결혼 후 부모님 교회에서 함께 저희 부부는 섬겼습니다. 그러나 아내와 결혼 생활을 유지하던 중에 서로 다른 환경에서 성장해왔던 삶, 결국 내 중심적인 모습으로 아내를 바라봄으로 인한 결혼 5년째 되던 해에 저희 부부에게 위기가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그 위기를 다 지금 말하기는 그렇지만 그러나 위기의 순간 더 주님께 매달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그 위기는 저희 부부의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되었고 제 자신을 정직하게 직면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저는 더 깊게 인격적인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었고 저희는 하나님 앞에 다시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아내와 교직에 몸담고 있었지만 인생의 후반전을 하나님께 드리고 싶었습니다. 저희 부부는 위기의 순간을 통과하면서 2011년 되던 해 구미에서 그동안 몸담았던 부모님이 사역하신 교회에서 모든 것을 내려놓고 대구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대구 일대에서 우리가 몸담을 수 있는 교회를 찾기 위해 제일 먼저 생각한 부분은 살아있는 교회는 새벽을 깨우는 교회라고 먼저 생각하였습니다. 그래서 새벽이 살아있는 교회라면 담임 목사님의 철학과 비전이 그대로 묻어나오겠다는 생각에 시간을 두고 이 교회 저 교회를 찾아다니며 새벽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대흥교회의 새벽 예배는 달랐습니다. 아이들부터 어른이 이르기까지 다양한 세대가 어울려 예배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주중 수요 예배를 저희 교회에서 드리게 되었고, 그때 교회가 한창 3년 작정 기도회가 진행 중에 있었던 때였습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2011년 8월에 우리 교회에 등록하게 되었습니다. 그해 9월부터 바로 시작되는 모든 양육 과정을 성실히 받았고, 담임 목사님의 분명한 목회 철학과 성령 안에서 이루어지는 본질을 붙든 기도와 말씀을 통해 우리 부부의 영혼이 다시 새롭게 되었고, 교회를 통해 부어지는 은혜를 누리며 다이비드 교사와 그리고 그 후에 목자, 목녀로도 세워주셔서 순종함으로 충성되이 섬기게 되었습니다. 맡겨진 목장은 개척교회를 시작하는 심정으로 이 영혼들을 살리며 회복시키겠다는 마음가짐으로 열정을 다해 섬겼습니다. 또 다니던 학교 현장에서도 충분히 학생들을 전도의 장으로 펼칠 수 있었겠지만 현직 교사라는 정령 보장과 함께 안정적인 삶, 즉 기댈 수 있다는 이 안정감이 때론 주님 앞에 더 깊이 나아갈 수 있는 영역을 막을 수 있겠다는 생각들이 개인적으로 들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남으로 인해 차츰 주님의 마음을 더 깊게 알고 싶고 전하고 싶은 마음이 더 커져만 갔습니다. 그러면서 2016년 되던 해 상반기에 저희 부부가 각자 다시 진지하게 저희들의 비전을 두고 하나님 앞에 묻고 또 묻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할 때에 하나님께서 마음 깊은 곳에 이러한 마음의 감동을 주셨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 말씀으로 어릴 적부터 수없이 들었던 말씀이었지만 제가 기도할 때에 더욱 깊이 깨달아지는 것이 진리이신 예수님만이 길이요, 그 길이 여러 가지 길이 있는데 이제는 교직의 현장을 넘어서 어두운 세상에서 길을 찾지 못하는 자들에게 천국으로 가는 길을 더 온전히 보여주자는 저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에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시간적으로 더 지체하면 안 되겠다 여겨져 목사님 네 분께 평신도 선교사로서의 마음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 이야기를 나누는 가운데 목사님 네 분께서는 저희 부부의 비전을 존중해 주셨고 또 평신도 선교사로서의 한계 사례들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목사님과 사모님께서는 믿음의 권유를 해 주셨습니다. 목회자로서 모든 소양을 갖추기 위한 신대원 과정과 목회에 대한 경험과 교회에서 먼저 훈련받도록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저희는 순종하는 마음으로 교직 생활을 정리하고 2017년도에 3월 그때 신학대학원에 함께 입학하게 됨으로써 부부가 함께 신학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3년 동안 모든 배움의 과정을 모두 마치고 올해 2월에 모든 과정을 마치고 졸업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한 교회에서 부부 사역자가 함께 사역을 감당하는 것은 그리 쉽지 않다고 봅니다. 서로의 허물과 연약함이 드러날 수 있고 자칫 덕이 되지 못할 수도 있을 텐데 담임 목사님께서는 기꺼이 허락하셨고 각자 부서에 들어가 사역자로서 영혼을 바라보는 눈으로 그 현장에서 붙여진 영혼들을 돌볼 때 이전에 보지 못한 많은 영적인 것들을 보게 될 것이라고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이 기억이 났습니다. 주변에서는 부부가 집에서도 함께 있는데 24시간 붙어 있으면서 사역까지 같은 교회에서 하면 힘들지 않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많이 들었습니다. 그때마다 저는 이렇게 한 교회에서 쓰임받을 수 있어서 감사하고 그리고 서로가 받은 감사와 은혜를 함께 공유하며 그 상황과 어려움을 기도하는 교회를 통해 극복할 수 있게 되어 참으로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함께 사역을 하다 보니 이렇게 또 말씀을 전하고 서로가 피드백을 할 수 있어서 참으로 좋습니다. 사실 저는 새로운 것에 대한 죄송합니다. 또한 저는 사역자로서 여러 다양한 분들과 함께 동역하면서 배우는 것이 많고 담임 목사님께서는 많은 현장들을 경험케 해주셨습니다. 말씀, 기도, 세미나 등을 통해서 귀한 분들의 강의도 듣게 하시고 앞서서 믿음의 삶을 산 분들의 장점과 탁월성을 발견하도록 이끌어 주셨습니다. 또 담임 목사님께서는 끊임없이 배우려고 하는 열정과 겸손, 유연함을 골고루 갖추셨기에 제가 목사님께 도전을 받는 부분들이기도 합니다. 사실 저는 새로운 것에 대한 낯선 환경을 두려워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지만 우리 교회를 만나 끊임없이 기도함으로 주님이 기뻐하시고 원하는 것에만 관심을 두게 되고 또 기도를 통해 성령님의 강력한 일하심을 느낌으로써 두려움을 강건함으로 바꾸게 되는 역사를 경험하게 되어서 감사할 뿐입니다. 그리고 사역자의 자리를 통해 순간순간 리더십은 어떠해야 하는지 또한 간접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교회와 목사님을 통해 한 영혼을 끝까지 붙들고 씨름하며 달려갈 때 사역자뿐만 아니라 교회의 모든 리더들에게 목회자와 같은 영성의 마음을 갖고 함께 영혼 사역을 감당해내도록 이끄는 영향력을 또한 보게 되었고, 다음 세대를 향한 간절한 목마름을 멈추지 아니하시고 그것을 이뤄내시는 인내와 영성을 목사님을 통해서 또 가까이 보게 되었습니다. 성도들에게는 영적 방황이 일어날 때 가만히 바라보시는 것이 아니라 기도와 함께 그들을 만나 다시 그 무뎌진 영혼을 어루만지는 목자의 마음까지도 곁에서 잘 배우고 있습니다. 사역자로서 섬기면서 저희 아이의 생활적인 면과 예배의 태도 등을 세심하게 돌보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사역자 자녀들은 이래야 된다는 기준들을 들어왔기에 내 자녀는 과연 바르게 자랄 수 있을까 하는 걱정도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우리가 최선을 다해 자녀를 양육한다고 하지만 그것 역시도 한계를 경험합니다. 그러나 교회 안에서 제자 비전이 있으면 얼마나 감사한지요. 자녀와 함께 연약함을 발견하며 그것이 우리 부부의 부족함이라는 것도 직면하게 되었고, 교회와 다음 세대 아이들을 위해 헌신하시는 목사님과 전도사님 그리고 제자 비전 교육 선교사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저희 자녀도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저희는 영혼을 향한 아비와 어비의 마음을 가지고 선교사로 그 영혼을 만지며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하며 따라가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진리이신 예수님께서 그 길을 이끄시는 생명의 길을 따라 건강한 교회와 함께 예수님의 지상 명령을 이 땅 가운데 잘 나타나며 살기를 원합니다. 사실 코로나로 인해 많은 현재 선교의 방향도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 영혼을 향한 사랑과 열정은 우리 교회에서와 배워왔던 마음으로 동일하게 나아가길 소망하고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간증을 맺으려고 합니다. 앞에서도 읽었듯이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일꾼들 그리고 하나님의 사역자들이 먼저 자기의 일을 잘 감당해야 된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가정의 일과 자신의 사업에 충실하게 살며 거룩한 일과 세속적인 일을 구분하지 않고 세속적인 일을 거룩한 일을 거룩한 일로 만들어야 그것이 바로 참된 일꾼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런 일꾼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할 수 있는 교회 공동체가 있다는 것이 축복이며 기쁨이고 또한 고난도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힘이 되는지요. 우리 모두가 함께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유익하게 하는 하나님의 충성된 일꾼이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먼저.